첫 번째 연제는 SGLT2하고 SGLT2의 co-inhibitor에 대해서 조현재 선생님께서 강의해 주시겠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서울의대 순환기내과에 근무 중이시고요. 특별히 이 분야에 대해서 아마 많은 식견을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계십니다. 강의 부탁드립니다.
네, 선생님 소개 감사합니다. 최성희 선생님 계시는데 이 분야에 식견이 있다고 말씀하셔서 <laughs> 너무나 좀 부담스럽고 <laughs> 그렇습니다. SGLT1-2 co-inhibitor 실제 저희가 뭐 우리나라는 임상적으로 접할 수는 없지만 저희도 스터디에 참여했었고 해서 약제가 지금 하나이기 때문에 SGLT1-2 co-inhibitor라고 얘기하는 것보다는 실제 논문 보시거나 앞으로 접하시게 되는 이름이 sotagliflozin입니다. 그러니까 sota라고 해서 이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1, 2 expression은 좀 다릅니다. 2 같은 경우에는 kidney에 주로 expression이 몰려 있고 heart에서 expression은 초반에 있다 없다에 대한 논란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없는 거 아니냐는 쪽에 더 의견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에 비해서 mRNA 보시면 SGLT1은 온갖 군데에 다 퍼져 있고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주로 이제 small intestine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SGLT2 inhibitor는 주 타겟이 kidney이고 SGLT1은 small intestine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Sota는 지금 유럽에서만 허가가 나 있기 때문에 SGLT2 inhibitor를 잠시 살펴보시면은 SGLT1, 2 selectivity에 따라서 이렇게 나눠지게 되고 뭐 가장 그 SGLT2 대 1의 selectivity가 떨어지는 게 cana입니다. Cana. Cana가 그러면 SGLT1의 activity가 실제 얼마나 있느냐에 대해서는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question mark인데 논문에 나오는 사진들에 보면은 cana가 SGLT1 inhibition의 효과가 조금 있는 것 같다 이렇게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간 selectivity가 떨어지는 SGLT2 inhibitor를 복용하게 되면은 small intestine에서 여기가 이제 음식이 있는 사이드인데 여기 이제 흡수하는 걸 막게 돼 가지고 SGLT2 inhibitor 원래 기능인 kidney 더하기 여기까지 막히니까 조금 더 혈당이 떨어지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SGLT2 inhibitor들은 skeletal muscle이나 heart에 있는 SGLT1은 inhibition 하지 않는 정도의 selectivity를 가진다 이렇게 알려져 있고 molecular mechanism은 대략 이런 것 같은데 제가 더 설명을 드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이 부분은 좀 생략을 하고 뭐 이런 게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SGLT1이 kidney에도 있습니다. Proximal tubule의 뒤쪽 파트에 SGLT1이 expression 하고 있고 SGLT2가 90이고 SGLT1이 10 정도 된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glucose 배설과 관련해서 SGLT2가 90이고 SGLT1을 inhibition 하게 되면 한 10% 정도의 부가적인 효과가 있을 수 있겠다라는 게 이론적인 background여서 이 co-inhibitor 쓰게 되면 이런 부분이 조금 더 효과가 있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주제는 아니지만 저희 뭐 cardiologist니까 heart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을 수 없는데 하트에 SGLT1이 있기 때문에 하트에 있는 SGLT1을 inhibition하면 무슨 일이 생기겠는가? 좋은 일도 생길 수 있고 나쁜 일도 생길 수 있다라는 게 그냥 이론적인 background였습니다. 좋은 일이 생기는 이유는 Glucose mediated ROS generation이 막힌다는 거죠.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SGLT1 요거를 통해 가지고 glucose가 들어오고 여기서 이제 ROS가 generation 돼서 cardiomyocyte damage를 일으킨다. SGLT1 inhibitor가 heart에 직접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메커니즘이 하나 있고 이제 반대되는 메커니즘은 이런 것 같습니다. SGLT1이 glucose uptake를 막으면 특히 ischemia condition 같은 이런 vulnerable condition에서 cardio 평소에는 좋을지 모르지만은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는 더 큰 문제를 야기할 수 있는 거 아니냐, SGLT1 inhibitor 쓰게 되면. 그래서 double edged sword라는 말을 쓰긴 하는데 실제적으로 여기에 대해서는 heart failure 환자를 대상으로 된 스터디는 지금까지 없기 때문에 heart의 SGLT1 inhibition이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그냥 high risk diabetes 환자에서 최근 나온 데이터로 그냥 추측을 해보는 게 지금으로서는 최선인 것 같습니다. 제가 SGLT1 2 co-inhibitor라는 제목을 받았을 때 잠시 머뭇머뭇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뭐, 왜냐하면 저희도 요 trial에 참여를 했었습니다. Sotagliflozin trial SCORED하고 SOLOIST 두 가지인데요. 두 가지 trial에 다 참여를 했었고 예상하시는 바와 같이 장에 작용하기 때문에 설사가 좀 있습니다. 환자가 설사가 좀 있고 dose를 뭐 titration에서 올려가는 과정에서 이제 compliance 문제도 좀 생기고 그래서 스터디를 하는 게 다른 DAPA나 EMPA 같은 이런 heart failure study 할 때보다 sota로 할 때는 좀 손이 많이 가고 아 이게 뭐 자꾸 불만이 접수가 되니까 해결을 해야 되는 문제가 있었던 차에.
데이터들이 하나씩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작년 ESC에서 DAPA, 올해 EMPA REDUCE-D, 그리고 내년 후반기로 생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 COVID 때문에 이게 endpoint가 잘 안 모여서 EMPEROR Preserved, DAPA로 하는 preserved ejection fraction 이게 발표가 되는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heart failure 환자를 대상으로 발표가 되어서 둘 다 공이 positive였다. 여기서 제외된 population이 SOLOIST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여기는 chronic heart failure를 환자를 대상으로 하였고 SOLOIST는 worsening heart failure, admission 하고 나서 IV diuretics를 끊는 시점부터 enroll 해가지고 적어도 퇴원하고 3일 이내에 환자를 enroll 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vulnerable한 period에 있는, 즉 지난 수십 년간 해결이 안 됐던 acute heart failure 환자에서의 SGLT 1, 2 co-inhibitor 두 가지 이제 novel한 concept를 가지고 스터디를 시작해서 환자 enroll하는데도 조금 어려움이 있었고 follow-up 하는데도 조금 어려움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장과 여기 같이 작용하기 때문에 SGLT2 inhibitor와는 다른 점은 혈압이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게 BP reduction 효과가 확실히 있기 때문에 이게 아마 cardiovascular benefit가 조금 더 있지 않을까. 보통 혈압이 한 1, 2만 떨어져도 large population에서 CV outcome이 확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장은 이제 kidney와 상관이 없으니까 eGFR이 낮아도 효과가 어느 정도 있지 않겠느냐라는 두 가지 이제 장점을 가지고 사노피에서 개발했습니다. 사노피에서 개발했는데 이게 렉시콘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2020년 3월, 2020년 1월에 렉시콘이 어떤 회사인가 한번 찾아봤는데요. 렉시콘은 베일러에서 만든 회사이고 1995년에 됐고 상장을 이때 했는데 300불이었는데요. 주가가 지금은 이게 1.65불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1.65불. 그러니까 지금 요거 있지 않습니까? 요 피크? 요 피크가 AHA 때입니다. AH 때 뭐 positive 나와가지고 요 피크가 한번 다시 생겼다가 다시 기고 있어서 300불 주가가 1.65불이어서 투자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고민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이때 이제 판권을 가져가게 되고 사노피에서 손을 떼게 되면서 이제 사건이 발생하는데 premature cessation입니다. Study가 premature cessation이 되고 이거는 돈이 없어서 못하겠다, 이렇게 좀 황당한 letter를 받게 되는데요. 저희가 loss, 그래서 이제 이런 강의가 성립이 안 될 걸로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SOLOIST나 SCORE 뭐 보나마나 중간에 뭐 잘못되지 않을까 했는데 이거를 주로 이끌었던 PI 그룹이 하버드 브링엄 우먼스에서 이걸 뭐 끝까지 끌고 나갔습니다. 끌고 나가서 authorship, 리더십 이런 것들을 다 이제 하버드에서 가지고 있는 그런 결과가 되었습니다. 이게 그 문제의 이메일입니다. 제가 받았던 3월 26일 날 study close out을 안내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뭐 불확실성으로 연구를 완료하게 돼. 이 말 듣는 순간 이건 뭐 꽝이구나 하는 게 직감적으로 다가왔는데 역시 세상 일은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꽝이 아니었다는 게 굉장히 놀라운 지금 사실인 것 같습니다. 꽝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제 NEJM의 back-to-back으로 나오게 되었고 앞서 말씀드렸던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분은 이 디펙 바트라는 분이 이 두 가지 study를 back-to-back으로 publish를 NEJM에 하게 되고 AHA에서 발표하면서 simultaneous publication이 됩니다. 이렇게 생기신 분이고요. 이렇게 생기신 분입니다. 이렇게 생기신 분이고 SOLOIST Worsening Heart Failure Trial입니다. 예, 말씀드린 대로 브링엄 우먼스와 하버드가 끝까지 academic 리더십을 가지고 환자 데이터를 모았는데 데이터 완결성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지만 뭐 잘 모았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떤 환자를 enroll했느냐 앞서 잠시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보게 되는 제일 큰 문제는 이쪽에 이제 heart failure로 확 안 좋아져서 응급실에 오는 시점에 지금까지는 뭘 해도 여기서는 성공한 약이 없었습니다. 뭐 vasodilator 뭐 여러 가지 써봤지만 여기서는 성공한 약이 없고 주로 이 언저리에서 성공했던 약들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땡겨오게 되는데 요 trial은 이쪽으로 좀 더 땡겨왔습니다. 좀 더 이제 퇴원하기 직전에 IV diuretics를 쓰다가 경구로 바꾸고 환자가 좀 stable해지면은 enroll을 하거나 적어도 퇴원한 직후까지만 enroll을 허용해가지고 enroll을 해서 갑니다. 1,100명 정도를 양군으로 나눠서 가게 되고 SCORED는 한 10,000명 정도의 DMCKD 환자를 나눠서 가게 됩니다. 다른 heart failure trial하고 달랐던 점은 당뇨가 있는 환자만 enroll했기 때문에 이제 non-diabetes 환자에서 이 약이 효과가 있느냐라는 그 이슈에 대해서는 이번 연구는 address를 할 수가 없고 당뇨가 있는 acute heart failure 환자를 enroll하였다라는 거고 exclusion criteria는 GFR 30까지 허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ejection fraction은 기준이 아니었기 때문에 일부 preserved ejection 환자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뭐 대부분은 reduced ejection fraction이거나 mid-range ejection fraction인데 일부 preserved ejection 환자가 포함되어 ejection fraction 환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나머지 DELIVER나 EMPEROR-Preserved가 어떻게 될지에 대한 전망을 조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600명, 600명 이렇게 가가지고 쭉 follow-up을 하게 됐습니다. 이게 이제 문제의 그래프인데요. 이렇게 나올 줄은 이제 아무도 몰랐던 거죠. Primary efficacy가 total CV death, hospitalization, urgent visit. 우리나라는 뭐 urgent visit가 hospitalization이 되지만 외국은 그냥 응급실 와서 IV Lasix 맞고 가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흔히 포함해서 primary efficacy로 삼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빨간 placebo curve와 파란 SOTA curve가 굉장히 초반부터 확 벌어져 가지고 이렇게까지 벌어집니다. Hazard ratio 0.67이 나오게 되고 600명 정도밖에 600명, 600명밖에 없는데도 0.67이 달성되게 되고 이게 길지도 않습니다. 1년 반 정도밖에 안 되는데 0.0009가 달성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언제부터 benefit가 있느냐? 이게 약을 시작한 지 한 달 이내 benefit가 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저기 아주 초기부터 benefit가 있고 저희가 다른 SGLT2 inhibitor trial도 마찬가지로 heart failure rehospitalization을 endpoint로 놓고 보면은 SGLT2 inhibitor 썼을 때도 초기부터 이렇게 대조군에 비해서 이게 커브가 벌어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 sotagliflozin은 3개월째 의미가 있었던 게 아니고 1개월째 의미가 있을 정도로 SGLT1 inhibition이 뭔가 효과가 있는 것 같다라는 거를 주장할 수 있는 이제 첫 번째 스터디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에 scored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재밌는 사실이 여기입니다. Non-fatal MI, non-fatal stroke를 포함했을 때도 p-value가 0.08이 나오기 때문에 보통은 heart failure 저희 trial 하면 여기가 positive이고 이렇게 가면 이제 통계적 의미가 없어지는 게 지금까지 일반적인 trial의 트렌드였는데 일단 600명, 600명을 가지고 해봤더니 뭔가 vascular effect가 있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이 SGLT2 inhibitor가 보여주지 못했던 그런 시그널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문제점은 이제 설사이죠. 설사. 설사가 있어서 400ml를 200ml로 줄여야 되고 뭐 하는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혈당이 훅 떨어지는 문제가 가끔 발생해서 생각보다 혈당이 많이 떨어졌다.
Hypoglycemia를 앓는 사람도 있고 보통 SGLT2 inhibitor study를 하면은 플라세보 군이나 SGLT 군이나 헤모글로빈 A1C의 변화는 거의 없는 게 일반적인데 SGLT1, 2 inhibitor 그룹에서 헤모글로빈 A1C가 확실히 더 떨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저혈당의 이벤트는 이쪽에서 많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지는 않습니다. Ejection fraction이 50% 이상인 preserved ejection fraction 환자가 많지는 않고 많지는 않은데 어쨌든 여기 가 있습니다. 지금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이게 secondary analysis죠. Subgroup이니까 primary analysis가 아니고 secondary analysis에서는 지금까지 여러 preserved ejection fraction 그룹에서 효과가 있었던 약들이 있었는데 결국은 큰 large trial에서는 실패했지만 SGLT1, 2 inhibitor는 상당히 시그널이 이쪽으로 나오기 때문에 preserved ejection fraction 환자에 있어서 뭔가 좀 의미를 가질 수도 있지 않겠는가 하는 시그널을 보이고 있고, 하지만 환자 수 너무 적기 때문에 이게 뭐 positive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원래 제가 준비한 게 18분인가 그래서 아마 SCORED는 말씀을 못 드리고 끝낼 것으로 예상이 되어서 뒤에 거를 잘 안 봤는데요, 슬라이드를. <laughs> 그냥 준비만 해왔는데 이게 시간이 이렇게 되는 바람에 SCORED까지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CORED는 역시 당뇨가 있는 환자입니다. 이제 당뇨가 없는 환자에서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는 이 trial에서는 알 수가 없고, 당뇨가 있는 CKD, albuminuria가 아주 많이 나오는 환자까지 포함한 그런 trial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SOLOIST보다는 10배 크기입니다. 이제 10,000명, 앞에는 1,000명이었는데 10,000명이고요. eGFR을 25까지 봤습니다. 25. EMPEROR-Reduced가 20까지 봤었고 DAPA Heart Failure가 30까지 봤었는데 이 trial은 25까지 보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거를 보면 SGLT1, 2 inhibitor를 한 30 정도까지는 쓰는 게 뭐 그렇게 위험한 것 같지는 않다, 이렇게 개인적인 결론을 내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이 그룹이 보시면은 명수가 많아서 좀 더 definite한 signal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CV death, hospitalization, 뭐 heart failure visit 0.74, 앞서하고 아주 비슷하게 이게 제목이 이렇습니다. 제목은 chronic kidney disease diabetes 있는 환자에서 trial인데 primary endpoint는 이렇게 CV death hospitalization을 잡았습니다. 아주 의미 있는 데이터를 가져왔고 역시 acute heart failure 환자들처럼 커브가 초반부터 벌어집니다. 이 환자들은 acute heart failure 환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커브가 초반부터 벌어지는데 이게 언제부터 벌어지는가를 이 p-value를 계속 매기다 보면은 한 3개월 정도에서 벌어진다. 이게 알려진 바인 것 같습니다. 잠시 말씀드렸던 바를 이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EMPA-REG이나 CANVAS DECLARE study에서 나온 결과들인데요. 보면은 MI하고 stroke가 굉장히 neutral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SGLT2 inhibitor는 MI나 stroke 같은 vascular effect는 거의 없는 것 같고 주로 hemodynamic effect나 metabolic effect가 주로 있는 것 같다라는 결론을 내리게 되는 이런 결과인데요. 뭐 다른 trial도 비슷하게 나오죠. 그래서 SGLT2는 anti atherosclerotic, anti vascular protective 이런 쪽은 neutral하다라는 게 일반적인 생각이었는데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 거의 1이 걸리는 정도 있고 heart failure는 signal이 명확한 반면에 이런 게 지금까지 있었는데 요거를 death, non-fatal MI, non-fatal stroke를 end point로 잡아서 보더라도 sotagliflozin에서부터 이렇게 커브가 확 벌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SGLT2 inhibitor에서 보여주지 못했던 가장 큰 차이점이 이런 vascular event가 요번에는 줄어들었다. DMCKD 환자니까 굉장히 high risk 환자들인데 이런 굉장히 high risk 환자들에서 이런 vascular event를 굉장히 줄여주게 되었고 역시 커브가 벌어지는데 p-value를 쫙 매기다 보면은 94일째 0.045가 달성된 것 같습니다. 이게 참 통계학적 노력한 것 같은데요. 93일째 아마 0.051이었고 뭐 94일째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인데 초반부터 벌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anti atherosclerotic effect가 초반부터 생기느냐? 그럼 기전은 무엇이겠느냐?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아마 혈압이 떨어져서 이런 효과가 나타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early benefit가 생기는 거는 결국 hemodynamic effect가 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이어서 SGLT1 inhibition이 placebo 그룹 비해서 혈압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효과가 나타났을 것 같습니다. SBP가 요만큼 떨어지게 되고요. Weight는 이만큼 떨어지게 되고 앞서 잠시 말씀드린 대로 헤모글로빈 A1C가 장에서 흡수되는 걸 막기 때문에 일반적인 SGLT2 inhibitor와는 달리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플라세보에 비해서 당 컨트롤 개선 효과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GFR이 낮으면 어떻게 되느냐? SGLT1 inhibitor가 주장했던 게 이제 GFR이 낮으면 kidney에서 SGLT2의 기능이 차지하는 비중이 떨어지기 때문에 효과가 떨어지는 데 비해서 SGLT1 inhibition은 kidney GFR과 상관없이 장의 문제이기 때문에 GFR이 낮아도 효과가 있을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는데 역시 뭐 주장대로 나왔습니다. eGFR이 낮아도 kidney 기능이 떨어지는 환자에서도 이렇게 헤모글로빈 A1C가 많이 떨어져 있는 것을 보여줘서 이게 만약에 설사 문제만 어떻게 좀 해결이 된다면 임상적으로는 좀 의미 있는 이런 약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SOLOIST와 SCORED를 다 묶어보면 preserved EF 환자가 요 정도 생깁니다. 요 정도 생기는데 보시면은 hazard ratio 0.63에 p-value 0.09가 나와서 이게 뭐 primary endpoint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게 positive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SGLT1, 2 inhibitor나 SGLT2 inhibitor가 아마 preserved ejection fraction 환자를 대상으로 하는 첫 positive 임상 결과를 가져오는 게 아닐까라는 기대를 해보는데 지금 내년에 이제 보고 예정인 trial 둘 다 SGLT2 inhibitor이기 때문에 이게 과연 positive가 나올지에 대해서는 내년 가을쯤 되면 무슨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정리해 보자면 digestive tract에서 glucose absorption을 inhibition하는 효과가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당도 좀 떨어지고 혈압도 좀 떨어진다라는 거고 그로 인해서 kidney 기능이 떨어져도 좀 더 효과적일 수 있다. SOLOIST에서는 SOLOIST하고 SCORED 합쳐보면 preserved ejection fraction 환자에서도 positive signal이 보였고 atherosclerotic event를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게 기전상은 뭐 어쨌든 간에 anti atherosclerotic effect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몇 분 시간이 남았어요?
시간이요? 거의 끝나셨네요.
아, 네. 두 장이 더 있는데. 예.
예, 마주 하시죠.
아, 그만하라고 하실 줄 알았는데. <laughs> 아, 그래서 지금 이제 가이드라인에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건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뭐 잘 아시는 바와 같이 back 이제 ARNI를 이쪽으로 올리느냐, ARNI를 이쪽으로 올리느냐 하는 문제가 있고요. Entresto가 과연 ACE inhibitor beta blocker 쓴 다음에 ARNI를 써야 되느냐, 이쪽으로 올리느냐 마느냐 하는 게 있고, 여기가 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요 diuretics 요 부분 이제 Symptom이 있는 환자에서 이제 congestion symptom이 있는 환자에서 diuretics 부분이 어떻게 될 것이냐. 이 diuretics를 지금은 third line diuretics로 SGLT2 inhibitor가 가이드라인에 기술되어 있는데 heart failure 환자에서 이런 early에 효과가 있는 스터디들이 자꾸 나오면서 요 자리에 들어가면 참 좋겠다, 회사들이. 예, 뭐 그런 생각을 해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저희가 다루고 있는 약제를 한번 정리해 보자면 이뇨제 계열의 약제가 아마 SGLT2 inhibitor, 1, 2 inhibitor가 여기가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 것 같고 여기는 이미 정립이 다 된 것 같습니다. 여기는 최선의 조합이 정리가 돼 있고 beta blocker도 뭐 다 최선의 조합이 정리가 돼 있고 LVAD와 다른 기계적 치료는 뭐 날로 좋아지고 있어서 이쪽이 굉장히 지금 뭐 모든 병원에서 여기에 굉장한 투자를 하고 계시는 것 같고요. Omecamtiv가 과연 positive이냐에 대해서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Omecamtiv가 positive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적어도 mortality 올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 omecamtiv가 digoxin 수백 년간의 digoxin 이후에 처음으로 mortality 올리지 않는 경구강심제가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 Preserved ejection fraction 이쪽이 무주공산인데 SGLT1, 2나 SGLT2 inhibitor가 여기에서 답을 줄 수 있다면 여러 가지로 implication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